103동 35층 2호 B타입입니다. 현관을 들어오면은 우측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거실 안방 쪽이 나오고, 정면에 작은 방, 그리고 거실, 화장실, 욕실. 네. 여기 작은 방은 동향입니다. 그래서 꿈에 그린 아파트 보이고요. 이렇게 박이장 있는 작은 방. 예, 여기 현관 아까 방금 들어온 곳이고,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좌측이죠. 작은 방, 거실로 갑니다. 사장님. 예, 거실의 통창 동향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 거실 창문으로 가서 조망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정면에서 보면은 여기가 K컬츠밸리 부지고요. 한강까지 103동의 2호 라인은 최고의 조망을 제공하는 라인이죠. 네, 저쪽에 현관 쪽이고요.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공간이 있죠. 네. 주방을 봅니다. 주방에는 환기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김치냉장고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예. 거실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의 조망은 최고입니다. 컬츠밸리, 오늘 날이 좀 흐린데 한강까지 보이고요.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 보겠습니다. 화장대고요. 아니, 죄송해요. <laughs> 여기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안방의 화장실과 샤워부스. 네.